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의 맥, 맥모닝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어, 최근에 어, 기록적인 강세를 보이다가 최근에 일주일간에 걸쳐서 약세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현재 위치와 앞으로의 전망, 어, 어느 가격에서 어, 지지를 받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 이 시점쯤에서 한번 어, 한화에어로스페이스를 한번 소개해 드린 적이 있었는데, 어, 그때 당시에는 네, 어, 주가의 흐름상 좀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뭐 이렇게 판단을 했었습니다. 그 이유는 네, 이 강력한 이 저항대 부근에서 계속해서 이렇게 갖다 붙이는 어떤 모양새를 보고 어, 이, 저항 추세를 넘어서는 뭔가 상승의 힘이 작용한다, 이렇게 판단을 했었는데, 이후에 네, 고점을 돌파하고 곱게 곱게 가, 곱게 곱게 이런 패턴을 만들면서 가는 듯 했으나 이내 꺾었죠. 꺾었는데 이후에 네, 하, 어, 한화그룹에서 방, 어, 방산 어, 이 업종을 이렇게 일원화하는 그런 뉴스와 함께 이제 슈팅이 나왔는데, 그 부분은 어, 내부적으로 어떤 그 정보를 아는 세력들이 이걸 한번 속임수 패턴으로 한번 밑으로 꺾었다가 이렇게 재차 올리는 패턴으로 한번 어, 이렇게 낚아채는 그런 어, 패턴이 있었다, 이렇게 판단이 되어집니다. 그러면 이때 추세가 한번 꺾일 때 털리는 사람들이 있겠죠. 그리고 이렇게 마음고생을 단기적으로 급락시켰다가 이렇게 올리면 네, 이렇게 또 털리는 그런 물량을 받아내기 위해서 어, 이 주포들이 장난을 쳤다, 이렇게 어, 읽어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 기업에 대해서 어, 물론 어, 쉽지 않지만 그런 장기적인 방향성에 대해서 좀 확신이 있었다라면 오히려 이쪽 장기 이평선이 지나는 자리는 매수 기회였다, 이렇게 어, 생각해 볼 수도 있겠죠. 그러나 이렇게 속임수 패턴으로 한번 제꼈다가 이렇게 올릴 때는 여기 보시면 대량 거래가 터지죠. 이 부분은 네, 물량을 빼뜨는 일련의 작업의 어, 과정이었다, 이렇게 보여지고, 통상적으로 이렇게 속임수 패턴 이후 어, 돌리게 되면 추세적으로 가는 패턴이 일반적입니다. 그렇게 되면 네, 이렇게 내려온 폭에 한 폭을 더 올려서 가는 게 일반적인 목표치가 되겠는데, 그 부분은 네, 팔만 천 원 선이 되었다. 그래서 어, 이 부분의 목표치를 달성했고, 그리고 네, 어, 또 큰 추세로 한번 보시면 이 부분은 제가 뭐 이전에 작도해놓은, 작도를 해놓은 어, 부분이 되겠습니다만, 이렇게 보시면 네, 하락 추세, 이때 이천십 년도 초반에 어떤 고점을 아직 어, 갱신하지 못했죠. 이 고점이 있고 저점을 어, 최근 트렌드에서 저점을 이은 추세를 한번 이렇게 채널로 나타내어 보면 이런 그림이 되어집니다. 이때 어, 중간 추세를 한번 돌파하고 올라섰기 때문에 다음 레벨인 또 채널로 한번 슈팅이 있었고, 이후에 상승 지점을 연결한 상승 채널의 상단, 그리고 하락 채널에 한 폭 올린 그 상단 부근에서 맞고 떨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네, 어, 이 고점이 이런 채널 상으로도 의미가 있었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의미 있는 지점은 네, 월봉상의 이 하락 음봉이 되겠습니다. 이때 한파동 하락 이후에 어, 조정 파동이 이어지죠. 이후에 다시금 추세 채널, 아, 추세적으로 하락하는 첫 시그널이 되는 장대 음봉, 어, 이 양봉을 감싸는 장대 음봉의 자리에 중간값, 중간가 부근이 최근의 어점 고점과 정확하게 일치한다. 이 부분에서 부지런을 떨고 미리 가격을 체크하는, 체크를 해놓은 어, 어떤 주식을 갖고 있는 어, 주식 보유자 입장에서는 단기적으로 처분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였다, 이렇게 어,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최근에 어, 지난달 말이 되겠는데 방사청장이 어, 어떤 입방정을 떨었죠. 호주의 레드백 수주 가능성 높다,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분위기가 한껏 달아올랐는데, 그 부분에서 일부 개인들이 흥분해서 이렇게 했을 수도 있겠으나 그 부분은 단기적으로 빠져나가는 어떤 매도자에게 그 빌미를 제공했고 차익 실현 그런 빌미가 되었다. 물론 그런 수주 소식이 그 단시일 내에 만약에 확정 소식이 이루어졌다라면 추가 슈팅이 있었겠지만 뭐 이래나 저래나 그렇게 하더라도 선반영 차원에서 차익 실현했을 가능성이 높고, 어쨌든 이 위치는 위치 자체는 어떤 매도, 매도 욕구가 강해질 만한 그런 자리였다, 이렇게 보시고, 그리고 한국항공우주가 최근에 먼저 이렇게 찬물을 끼얹었죠. 이 부분에서 추세가 꺾임으로 인해서 어, 엘아이지 넥스원 비롯해서 이 세 종목 단에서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그래도 기대감 측면이나 여러 가지 기업 내용 봤을 때 가장 대장주 격에 속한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리고 하락폭도 가장 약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금요일날 분위기가 조금 이렇게 좀 험악해지면서 기존의 어떤 태조 이방원 단의 어떤 대형주, 아, 주도주 성격의 종목군에서 차익 실현 욕구가 강해지면서 그동안 잘 버텨왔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가장 큰 폭의 하락을 보였다, 이렇게 어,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후에 어느 라인에서 지지를 받고 다시금 어, 재반격을 시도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짧게 보시면 이렇게 삼 파 형태로 일 차 하락 이후에 반등이 있었죠. 그런데 재차 꺾이는, 그래서 전 저점을 위협받는 수준인데 이게 어 다음 주 혹시나 저점을 이탈하고 내려간다면 삼파동의 형태로 조정이 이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역시나 이 저점을 지킨 이후에 주초에 다시금 이십일선을 탈환한다 그러면 어 신고점, 어 고점을 돌파하는 흐름까지도 어 단기간에 기대해 볼 수 있겠다. 그러나 이 저점을 어 깨뜨리면 삼파의 형태로 좀 조정이 깊어질 수 있겠다, 이렇게 설명드리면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향후에 조정이 어느 시점에 좀 마무리될지 한번 가격적으로 한번 보시면, 일단 여기 상승 채널을 한번 그어 보았습니다. 이때 어떤 속임수 패턴을 한번 지우고 이 저점을 연결한 추세선을 이용해서 이렇게 추세 채널을 그어보면 대략 이 라인이 나오는데 나름 의미가 있는 채널이라 보여지고, 그 다음에 이 중간선이라 할 수 있는 이 채널을 또 한번 그어보면 여기 고점, 물론 이 위쪽으로 그을 수도 있겠지만 이쪽 어쨌든 뼈대 자체는 이런 추세가 의미 있다 보여지고, 이 중간 라인을 그어보면 이렇게 나타내어진다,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 그러면 향후에 이 라인이 되겠습니다. 대략 어, 가격상으로는 어, 칠만 원 초반이 되겠는데 이 라인에 가면 여기 한번 쉬었던 구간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과 맞물리는 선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그 다음에 피보나치 되돌림 선으로 한번 나타내어 보면 네, 역시나 네, 삼십팔 퍼센트 자리가 위치하는 구간은 칠만 원 전후가 되겠습니다. 이 라인에 오면 강하게 반발이 있을 가능성이 높겠다, 이렇게 보여지고, 일단 주초에 저점을 이탈한다면 어, 어, 칠만 원 초반에서 한번 공략해보는 건 어, 상당히 괜찮은 자리라고 판단되어진다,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후에 어, 역시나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가장 그 장갑차 관련해서 추가 수주 모멘텀이 있을 가능성이 높은데 그 기대감이 죽지 않은 이상 어, 여전히 어, 공략 대상이다, 이렇게 보여지겠고, 물론 장기적 관점에서는 네, 현재 K방산, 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비롯해서 각국이 어떤 어, 방위비를 어, 증액하는 그런 추이에 있죠. 그런 포인트에서 가성비 저렴하고 어, 성능 좋고 이런 어, 포인트에서 K방산은 어, 트렌드로서 추가 수주 기대감이 있을 가능성이 높다. 이 부분에서 그리고 한화그룹이 어, 방산업 종 자체를 이렇게 일원화하는 어, 더욱 시너지를 강화하는 측면에서 어, 이 고점은 뭐 그냥 감각적으로 봐도 이 고점 내지는 십만 원권은 한번 어쨌든 도전할 가능성이 어, 길게 봤을 땐 높지 않나, 뭐 이렇게 어, 판단되어집니다.
그리고 음, 재무적으로 한번 보시면 이익이 향후에 증가한다고 봤을 때 매출액 자체는 네, 어, 작년 육조 원대 비롯해서 계속해서 추세적으로 이렇게 매출액이 증가할 걸로 예상이 되어지고, 이 부분은 추가 수주 모멘텀에 따라서 어, 변동치가 있을 수밖에 없겠죠. 어, 물론 수주가 가장 중요하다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현재 시총은 삼조 칠천억대 나와지는데 그 부분은 매출액 대비 좀 음, 시총 자체는 좀 낮게 평가되어진다. 이 부분 어, 볼 수 있는데, 이 부분이 향후에 계속해서 추세적으로 re-rating 된다라고 본다면 적어도 매출액 수준까지는 네, 시총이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그 관건은 어, 현재 이익률 자체가 오 퍼센트대 머물고, 머물고 있는데 이 한화그룹이 이 방산 이 업을 이렇게 일원화하면서 그러면 시너지가 발생하겠죠. 그 부분에서 이익률이 높아질 가능성이 있고, 그 다음에 어, 수주 자체를 어, 어떤 이익 구조로 어, 하느냐에 따라서 이익률이 향후 바뀔 수 있다. 그 부분에서 혹시나 기존에 어떤 유지되어던 저수익 구조를 탈피해서 이익률이 높아지는 어떤 시그널이 나온다면 재차 이렇게 돌파하는 형태로 갈 가능성이 높겠다 이렇게 판단되어집니다. 그리고 기술적으로 한번 좀 더 살펴보면 일단 이십 일 이동평균선이 살아있기 때문에 언제든 반발 내지 재탈한 가능성은 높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일단 이십일선을 크게 이탈하지 않는 범위에서 빠른 시간에 이십일선을 돌파하는 게 추세적으로 이렇게 delay 되지 않고 올라가는데 가장 유리하겠죠. 그러나 이 조정폭이 만약에 깊어진다라고 하면 시간이 좀 더 걸릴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여지고, 그리고 또 어, 기술적으로 더 살펴보면 어, 말씀드렸듯이 이 부분은 속임수 패턴으로서 어, 주도 세력이 이 부분에 매집했을 가능성이 높다. 이 포인트에서 추세를 상방으로 완벽히 돌렸기 때문에 이게 다시 원위치 한다는 어, 그림은 지금 현재로서는 좀 생각하기 어렵고, 다만 어떤 추세 자체를 깨트리는 그런 흐름이 연속적으로 이어지거나 어, 수주 실패라든지 이런 부분이 오면 어, 시간이 오래 걸림과 동시에 조정이 깊어질 수는 있겠다 이렇게 어, 설명됩니다. 그러나 구조적으로는 일단 트렌드 자체가 수급적으로 이렇게 어, 주도 세력이 이렇게 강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크게 부러지기보다는 어, 조정을 일정 부분 받고 에너지를 모으고 다시금 어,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판단되어집니다. 그래서 어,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칠만 원 전후 칠만 원 부근에서는 강하게 한번 노려볼 자리가 아닌가 이렇게 판단되어지고, 긴 관점에서는 네, 십만 원권 어, 조정 이후에 다시금 추세를 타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판단되어집니다. 그 라인은 다음 목표 타겟으로 보여지는 지점은 십만 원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이후에 어떤 추가적인 변화 의미 있는 어, 시그널 나오면 추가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